어허. 아, 진짜 까무. 한국 몇 시야?
1시 40분?
이거 애 광고 아니야. 이거 광고 아니야. 이거 라방 뭐라고요, 저?
라이브 방송.
이거 라방. 댓글이 왜 안 보여? 댓글을 나 들어가면 볼 수 있는 거야?
맨정신입니다.
맨정신이냐고?
어?
소리가 안 나냐고?
소리가 안 나지 않을 텐데. 소리가 나.
안 나냐고?
조심해야겠다.
난 싫어. 왜 하는 거야 이걸 근데?
보니까 다들 공연이 끝나면 라이브 방송을 하더라고요.
아, 누가 해?
몇몇 다른 아이돌 친구들.
로미의 딴 사람 봐.
네? <laughs>
어?
아니 그게 아니라 <laughs> 컨텐츠 때문에 본 거예요.
지탕병?
컨텐츠 때문에 본 겁니다. 공연을 끝나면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신대요.
지금 계속 소통했는데?
아니, 그러니까는 라이브 방송으로요.
이건 그냥 로미가 소통하는 거 아니야?
아닙니다.
호통을 쳐. 온통 그냥.
어디 가시네요?
저요? <laughs> 안 하냐 좀!
집에 가고 있어요.
집이 아니지, 호텔. 지금 공연이 끝났어요. 저는 자카르타고요.
여러분, 저희가 잘 못해요.
아니, 지원을 잘 해주면 이거를 소통을 이렇게 할 거면은 내가 그냥 키지.
우리 차는 탈 수가 없어.
어떻게 하라는
아티스트는 안 키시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억지로 킨 거예요. 여러분 죄송해요. 저희가 잘 못해요.
왜 저희로 묶죠?
아, 제가 잘 못해요.
왜 못하면서 키세요?
우리가 너무 소통을 많이 안 했잖아요. 일방적인 소통만 했잖아요. <laughs> 쌍방 소통을 안 했잖아요. 그리고 한국 기다리는 팬들도 있고 하잖아요.
아니, 저랑은 소통하시고 올려요?
죄송해요.
네.
죄송합니다.
저랑 소통을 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?
그건 죄송.
탐욕주의가 돼가지고 연예인병이 걸리지 말랑 해가지고 팔로워를 늘리고자 지금 이렇게.
<laughs> 와. 아니에요. 여러분 188만 되면 또 라방 할 수도 있어요.
지금 몇 명인?
182만이에요.
아, 실망인데.
아이, 뭐 실망이에요.
로미. 아, 로미. 실망인데.
진짜 많은 거죠.
아, 시딩 들어오면서
188만이면. <laughs> 저 시딩 받은 적 없습니다, 여러분.
연예인 다들 쓰면서 지금.
저 시딩 한 번도 받은 적도 없고.
물론 182만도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시지만, 아, 로미.
그죠.
아니, 이걸 왜 한 거냐. 그러니까 컨텐츠를 생각을 하고 해, 이 사람은. 아.
아, 하고 있는 거예요. 왜냐면 지금 우리가 너무 사진이 너무 단조로워. <laughs>
<laughs> 자꾸 내 그 벗은 사진 올리고.
제가 언제 벗은 사진만 올렸어요.
아, 벗지 않았지. 벗어 보이는.
그죠. 아유, 그냥 그럴 수도 있지, 뭐.
뭘 그럴 수도 있어.
<laughs> 네.
Aku cinta kamu. 아, Aku cinta kamu가 여기 뭐지요? 그 자카르타에서 사랑해래요. 그래서 제가 그냥 귀여워서.
네, 보세요. 오빠 아프지 마요. 살이 너무 많이 빠졌대요.
그거 맞아. 렌즈에 휴대폰 비쳐요? 나도 나 봐. <laughs> 나도 날 보는데 뭘. 내가 나를 보는 나를 보는 나야.
그러시겠.
오, 진짜 비친다. 오, 나, 다나다다, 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그니까 왜 켜?
아니에요. 여튼 그래가지고 다음번에는
나는 댓글을 어떻게 보는 거야?
못 보죠.
왜? 난 참여했잖아.
<laughs>
<laughs> 왜?
저희가 이래요. 죄송해요. <laughs> 이건
어? <laughs> 왜? 왜 내가 댓글을 못 봐? 못 봐, 원래?
그런 것 같은데요? 진짜.
그건 관리하는 사람만 볼 수 있다고? 아니지.
그래서 지금 다들 팬분들이 댓글이 안 달린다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.
아.
근데 당사자 저희는 보입니다.
저도 지금 제 걸로 들어가서 보고 있거든요? 근데 내가 단 댓글만 나만 봐요.
아마
나만 보여요. 여러분들이 단 댓글은 로미폰으로 보이네요.
죄송합니다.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진행된 라이브지만 흔쾌히 오케이 하셨어요.
억지로 시켰다고.
하다고 볼 순 없죠.
왜요?
네? 죄송합니다.
예.
죄송합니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요.
아, 제가 불편하진 않아요.
왜냐면 아, 그죠.
불편했으면 이 사람 못 써요.
관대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막 불편해하시지 않으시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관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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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대.
투어에 지금 중간이잖아요.
뭐,
그죠?
얼마 없지.
맞아요.
이런 거 하려면 좀, 진짜 짜친다.
섭섭해. 뭐요? 왜 뭐가 짜쳐요? 아니요, 요즘에 그 라이브는 이렇게 막 짜서 하지 않아요. 되게 자연스럽게 해요. 제가 다른 아이돌 분들 봤을 때 밥, 아니요, 약간은 제가
왜 봐요? 나만 봐! 오빠 이렇게 고생하고 나면 집 가서 뭐 해요? 소주? 아니? 고생은 무슨 고생이니? 이게 다 좋지. 오빠도 라방 자주 해주? <laughs> 자주 해주? 제 남자친구가 GD 팬이에요? 그럼 여자분이신 건가?
그지, 그죠?
나 남자들 팬 많아.
남자 팬이지?
여자분들보다 더 많아. 오늘 생일이에요? 축하해. 중국어로 단어 하나 말해보세요. 你什么啊？你什么学啊？我不听懂啊。 공연 추가해주세요. 가서요. 우리 안 자니까 계속해줘요. 안 돼. <laughs> 머리 감아요 그래. <laughs> 감을 거야. 나 지금 끝나고 바로 온 거야 콘서트. GD랑 결혼할 수 있나요? 없죠.
왜죠? 할 수도 있지.
할 수도 있는데, 근데 이분이랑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.
라고
댓글 기능이 해제되지 않았어요. 여러분들 댓글 다 달려요. 댓글 써줘요.
댓글 기능이 꺼!
모르는 걸 수 있어.
카! <laughs> 턱 끊어지겠다. 턱이 어떻게 끊어져? 그럴 턱이 있나? 오빠 밥 뭐 드셨어요? 사랑. 아구 진짜 까무. 왜 이렇게 말랐어요? 열심히 해서요. 아니 근데 그렇게 안 말랐음. 아, 살은 빠졌지만. 오빠 안 피곤해? 피곤해. 인도네시아 팬들의 에너지 어땠어요 오빠? 짱이었어! 늦은 시간인데 라이브 고마워요.
대박이었대요.
저 사람이 했어요.
그래야
오빠 MC 하실 수 있어요? 태양 오빠가 오늘 팬미팅에서 GD는 MC 못할 거. 이 새끼가 GD는 MC 못해?
욕하지 말아주세요.
나 원래 MC 출신 MC. 저 마이크 하나만 쥐어주면 난리 난다.